네, 안녕하세요. 소잉테라스 쏘테마왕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죠. 어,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제 JUKI 브랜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제 JUKI 코리아죠. 예, JUKI 코리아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제 원래 퀼트 쪽 머신이에요. 음, 에이치제트엘, 어, 에프 삼백. 네, 에프 삼백은 에프 삼백과 에프 사백, 에프 육백 이런 식으로 시리즈가 있어요. 근데 한국에는 지금 에프 삼백 모델과 에프 육백 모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차이는 옵션과 그리고 여기 위쪽에 보이시는 이런 스티치 가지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 옵션이라고 하면 이 확장 테이블과 그리고 이런 이제 무릎, 무릎으로 노루발 올려주는 이 장치, 요거, 네, 이거 정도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에프 육백과의 차이는 물론 그, 그걸로 인해서 이제 좀 더 다양한 스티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효과를 낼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겠죠. 네. 하지만 이제 소잉테라스에서는 이제 에프 삼백 모델을 이제 주력으로 지금, 음, 우리 고객님들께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품 소개를 좀 하려고 해요. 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주끼에서도 이제 판매가 시작된 지는 꽤 오래됐어요. 예, 몇 년 쭉 판매를 해오고 있는 제품이고, 일반 home sewing보다는 퀼트 쪽에서 많이 찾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음, 좀 더 빠른 속도와 그리고 되게 부드러운 이제 봉제 질감, 네, 그리고 특화되어 있는 단축구멍, 네, 이 단축구멍 부분은 사실 그 다른 브랜드에서는 따라오기가 어려울 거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이 모델의 이제 주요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고의 장점이 단축구멍이에요. 네, 뭐 얼마나 뚫겠냐 하겠지만 단축구멍 사실 뚫으러 어디든 가시잖아요. 그죠? 아니면 가정용으로 막 안 되는 거 막 밀면서, 네. 네. 이 제품은 뭐 준공업용이라고 소개도 하긴 하지만 준공업용 쪽에는 속하진 않는 것 같고요. 준공업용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어, 약간 공업용 디자인에 그리고 직선 박음질 전용의 수직 가마, 네, 그리고 고속 회전, 이게 기본인데, 이 모델은 이제 그런 부분보다는 일단은, 어, 모터 회전 속도나 이런 것들은 괜찮지만 아무래도 준공업용에 준하는 이제 좀 탄탄한 베이스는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준공업용보다는 좀 더 이제 큰 사이즈의 home sewing machine, 그리고 고속과 그리고 안전성을 겸비한 조금 더 그리고 무게감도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엑시드 시리즈가 주끼의 가장 이제 hot line 시리즈에 물론 가격도 조금 있고요. 네, 가격도 좀 있고요. 그리고 수평 가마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일단 엘이디 램프들을 네, 아주 밝게 비추고 있죠. 이, 원래는 이 아, 확장 테이블이 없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저희 소잉테라스에서는 에프 육백처럼 확장 테이블과 이걸 제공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음, 차이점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 이 제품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이 페달이에요. 페달이 어, 그냥 밟으면 가죠. 그죠? 놓으면 서죠. 네, 근데 이 모델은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자, 제가 뒤쪽을 눌러 볼게요. 네, 눌리죠. 네, 이 뒤쪽이 뭐냐면 어, 공업용 미싱처럼 뒤꿈치를 딱 밟았을 때 실이 사절이 딱 됩니다. 또는 옵션에 따라서 뒤꿈치를 밟았을 때 이제 노루발이 리프팅 되는, 네, 노루발이 자동으로 올라가는, 네, 사절은 안 되고 노루발이 올라가는 뭐 그런 기능, 피벗 기능 뭐 이런 식으로, 예, 사용하기도 하죠. 네, 그래서 이 모델은 일단 보편적으로는 이제 사절 기능으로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면 뒤에 케이블이 굉장히 깔끔하게 감아져 있죠. 네. 이 주키의 고급 라인업들은 항상 이렇게 모든 게 거의 깔끔하게, 예, 되어 있습니다. 자, 어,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속도 조절, 그리고 바늘 올림 내림 기능, 그리고 사절 기능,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패턴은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예, 되어 있고요. 텐션은 오토 텐션이긴 한데 사실 오토 텐션은 뭐 전자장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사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왜 장력 다이얼에 보면 사라고 돼 있죠? 네, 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제품의 조금 또 타-, 차이점이라고 하면 이 밑실 감는 장치가 보통 얘를 오른쪽으로 밀게 되어 있는데 얘는 이게 앞으로 와요. 이렇게 자동으로 돌죠. 네, 돌고 있죠. 탁 뒤로 빠지면 섭니다. 따로 이 장치로 작동을 하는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음, 장점은 뭐냐면 원래는 이, 이게 돌면서 안쪽에 튜브가 있어요. 이제 바퀴라고 하죠. 바퀴가 돌면서 슬슬슬슬 얘가 뒤로 밀리면서 다 감을 때쯤이면은 얘가 떠 있으니까 살짝살짝 스치면서 슬립이 되면서 깎여 나가요, 이 튜브가. 예, 근데 얘는 이 레버가 이제 그냥 닿여 있음, 이, 이 튜브에는 간섭이 없으면서 실이 차면서 얘가 뒤로 밀려나가요. 그러면서 목표의 차, 채움 정도가 될 경우에는 알아서 뒤로 탁 빠져버리는, 그래서 이 튜브의 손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간섭이 없으니까. 네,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소모품 주기가 굉장히 이제 길다라는 네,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 삼백을 굳이 소잉테라스에서 이제 권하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다 있어요. 여기 이제 기본 봉제, 그리고 단축구멍도 거의 열다섯 가지 정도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기본 뭐 아플리케 기능하고 이제 퀼트, 그리고 장식 스티치, 거기에 또 알파벳, 알파벳도 고딕, 흘림 뭐 이런 식으로 세 가지 폰트를 또 지원을 합니다.
뭐 이 정도면은 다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laughs> 네. 그 에프 육백에서는 이제 이런 장식 스티치하고 디자인이 훨씬 더 많아요. 두 배 이상 많기 때문에, 네, 그, 뭐 그 에프 육백은 에프 육백 나름대로의 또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저희 쪽에서는 이제 요 정도면은, 아, 가격, 합리적인 가격선에서 우리, 어, 회원분들께, 네, 그, 제공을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토끼와 거북이 굉장히 직관적이죠. 요즘 공업용 미싱에서도 이렇게 나오죠. 토끼와 거북이. 거북이 쪽으로 가면 속도가 낮춰지는 거고, 최대 속도, 꼭 밟았을 때 최대 속도가 이제 저, 이제 저속으로 바뀌는 거고, 올릴수록 고속으로 갑니다. 네. 그리고 자, 화면을 한번 설명 살짝 드릴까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이제 잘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죠. 더하기 빼기. 이쪽은 뭐냐면 지그재그, 즉 바늘 위치. 직선일 때는 바늘 위치, 지그재그나 이제 지그재그 하거나 장식 스티치가 있을 때는 좌우 최대 폭, 폭, 이제 폭 정도를 이제 조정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대 칠 밀리미터 폭을 가지고 있고 센터가 삼 점 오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아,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우리 땀수. 네, 땀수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 점 육, 뭐 이 점 육을 기준으로 되고 있는데 얘는 짝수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 점 오나 이 점 육, 이 점 사나 이 점 육 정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있는 부분들은 얘는 이제 그 선택된 패턴을 이제 지우는 이제 캔슬, 뭐 이런 클리어, 뭐 이런 기능이고요. 자, 볼까 한번 해볼까요? 자, 이 버튼, 요 버튼에는 이제 퀵 레퍼런스, 아니, 퀵 버튼이라고 해서 화면에 나와 있는 버튼들을 즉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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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선택할 수 있는 모드예요. 세 가지 모드가 있는 거죠. 얘랑 얘랑 얘랑. 자, 요 가운데 모드. 자, 여기 가운데 모드래요. 음, 가운데 모드. 가운데 모드 한번 가볼, 아이고, 가운데 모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 중에 선택하래요. 음, 그럼 얘를 이 화살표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오케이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뭐 이제 이쪽 알파벳으로 간다면은 뭐 알파벳 뭘로 할 건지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숫자로 할 건지 알파벳으로 할 건지 뭐 이제 패턴을 할 건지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캔슬. 네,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음, 뭐 쉽죠. 여기는 자동 도매 기능, 사절, 사절 기능하고 이건 미러링 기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쭉 네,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아까도 설명드렸, 설명드렸지만 일반 가정용 미싱보다는 조금 더 안쪽 공간이 좀 확보가 되어 있어요. 네, 좀 더 작업, 이제 원단을 말던지 아니면 좀 더 매트 작업이나 이런 누빔 작업이 좀 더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최대 장점이라고 얘기했던 자, 단추구멍 노루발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이 액세서리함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얘는 액세서리함이 이 앞에 들어있거든요. 자, 쭉 오픈하면 이렇게 이제 소리가 나, 이제 달그락 소리가 나지 않게 이런 부직포 같은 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노루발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monogramming이라고 해서 이제 그 우리 이런 장식들, 장식들이 스티치를 하다 보면 가운데가 두꺼워져요. 그래서 이제 보면 투명하기 때문에 보면서 넘어가는 걸 보면 확인을 할 수도 있고, 안쪽이 파여 있어요. 조금 살짝 들어가 있어요. 칠 밀리미터 구간이 이쪽에서 여기 사이 이 구간이 파여 있어요. 네, 그래서 두꺼운 이제 두꺼운 메꿈 자수 같은 것도 이렇게 잘 넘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 이거는 오버록 노루발이에요. Overcasting이라고 하는데 자르지는 못하지만 잘라놓은 면을 깔끔하게 오버록을 치는, 음, 칠 때 사용하는 이제 가이드 역할, 여기 이 판 부분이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데, 네, 이렇게 해서 반듯하게 오버록이 쳐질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 여기서 특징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오리지널 JUKI 라인업에서 어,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여기 칠 번 기능인데, 뭐냐면 여기에도 칠 번이 있죠. 이게 뭐냐면 그 공업용 오버록과 가장 흡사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일반 가정용 미싱에서는 이게 특허기 때문에 없어요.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주끼에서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뭐 오버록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아, 네, 퍼펙트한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는 네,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버록 어, 기능 중에 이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건 주끼의 전통 라인업 K 시리즈와 H 시리즈, G 시리즈 이런 쪽에만 있어요. 뭐 H, I 시리즈, G 시리즈, 그리고 F 시리즈, 어, 그리고 이제 K 시리즈. 네, 요즘 뭐 그냥 오이엠으로 찍고 있는 뭐 H 시리즈나 이런 것들에는 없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거는 blind hem, 단뜨기예요. 예, 단뜨기 노루발이고, 이건 뭐 흔히 알고, 알다시피 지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실토리 좀 있고 실패막이 있고 실패막이 있고, 자, 이거는 어, 침판을 분리할 때 쓰는, 네, 지금 굉장히 튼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브러쉬도 있고요. 자, 얘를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얘를 잡고 이렇게 들으면 되는데, 자, 이 단추구멍 노루발이 여기 있습니다. 네, 뭐 물론 바늘도 들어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 단추구멍 노루발입니다. 자, 단추구멍 노루발이 굉장히 어마어마하죠. 네, 무식하게 생기기도 했는데, 일단은 네, 여기를 꽂아서 이제 얘를 꽂는 이거 이어폰을 꽂는 옆에 꽂는 순간 이제 단추구멍 노루발을 사용한다라는 이제 그런 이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앞으로 먼저 왔, 이게 그러니까 뒤로 쭉 박다가 다시 앞으로 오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얇은 판이 이렇게 달려 있죠. 네, 이게 이만큼의 두께도 커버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자, 이게 뭐냐면 우리가 자, 단추구멍 노루발을, 이 단추구멍 노루발을 생각해요. 자, 이 상태에서 딱 넣고서 시작을 하면 침판에 원단이 다 쓸려요. 그래서 마찰 계수가 굉장히 높아지죠. 어, 그래서 원단이 잘 안 밀 수, 안 밀 수도 있고 뒤로 갔다가 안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경우가 많은데, 얘는 이 침판이, 자, 침판이 같이 움직여요. 원단을 이 사이에다 넣고서, 자, 원단을 넣었다고 치죠. 자, 이, 딱 넣어요. 원단을 넣으면은 얘가 그냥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자, 뒤에서 잡고 원단을. 그럼 침판과 원단은 떨어져 있는 거예요. 침판과 원단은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게 잘 자세히 보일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시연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런 원단들 그냥 단추구멍 노루발 했다가 다 찢어지겠죠. 그죠? 구십 호니까. 근데 얘는 자, 이게 앞쪽으로 나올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놔야 되나? 잠깐만요. 아, 장식 스티치가 돼 있구나. 잠시만요. 아, 이쪽으로 가서 일 번으로 바꿔놓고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자, 가만, 자, 잘 나오죠? 이게 앞쪽으로 쭉쭉쭉 나오죠? 이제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제가 풀리를 거꾸로 돌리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원단에는 영향이 하나도 없어요. 원단은 지금 떠 있는 상태인 거고, 이제 마찰 계수는, 침판과 마찰 계수는 이 밑에 있는 치, 이거 철판, 철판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철판 자체가 어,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톱니, 톱니 따라서 그냥 이동되게 돼 있어요. 떠서 원단을 끌고서. 어, 원단의 스크래치, 어, 톱니가 원단에 직접 닿는 게 아니라 톱니가 철판을 들어 올려서 뒤로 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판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대신 원단은 안에서 잡혀 있는 상태죠. 네, 그래서 단축구멍이 거의 두껍든 얇든 우리 더플코트 뭐 이런 것도 완벽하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오차가 없어요. 네, 그 정도로 이 단축구멍 부분에 있어서는 어, 굉장한, 네, 굉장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 가, 이 제품의 가격대가 전혀 아깝지가 않은, 물론 이제 공업용이 요즘 뭐 많이, 많이 이제 찾고는 있지만은, 고, 나는 공업용까지 드릴 공간이 없어 라고 한다면, 어, 그리고 공업용은 나한테는 부담이 돼, 이런 분들이시라면 이 제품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으니까. 일단 공업용은 직선밖에 안 되잖아요. 직진, 후진, 자동 사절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얘 사절 돼요. 자동 대바퀴 돼요. 그리고 이제 그 단축구멍까지 돼요. 알파벳도 되고. 어, 어떻게 보면은 효율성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본봉 성능도 어, 물론 공업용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 가정용 미싱보다는 좀 월등히 뛰어난 편이고, 그쵸? 그래서 뭐 어줍잖은 가정용 제품을 사는 것보다는 어, 그리고 공업용과 가정용 사이에서 무수히 많은 고민을 한다 라고 했을 때는 네, 충분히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제품은 어, 저희가 소잉테라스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판매를 시작을 할 거고요. 어, 회원분들께도 장점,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제가 충분히 보여드리면서 이 제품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를 네, 충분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F, JUKI HZL-F 삼백 모델이에요. 물론 F 시리즈가 물론 다 좋긴 한데 가격대가 F 삼백 모델이 가장 합리적인 가격대에 있었기 때문에 저희 소잉테라스에서 선택을 했고, 네, 이 제품 앞으로 소잉테라스를 통해서 구입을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좀 더 더 많은 서비스를 지원을 해드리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돌아, 아, 소잉테라스 하면은 뭘, 뭐죠? 주끼죠. 네, 공업용도 주끼 라인업에 가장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를 보이고 있고, 가정용 제품에서도 이제 K 시리즈와 그리고 뒤쪽 이 밑에 있는데 이제 주끼 그 엠오 육사사 디, 네, 오버록 모델, 오버록 모델 그거는 굉장히 조용하죠, 그죠? 네, 그 제품하고 이제 이 제품하고 네, 저희 소잉테라스에서 이제 판매를 할 겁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뭐 단축구멍이나 뭐 기타 음, 더 많은 장점들이 있겠지만, 네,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해요. 다른 뭐 이런 뭐 알파벳 됩니다. 이건 뭐 다 되잖아요. 중요한 거는 이런 단축구멍에 이제 특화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오버록 패턴이 일반 미싱들에서는 흉내낼 수 없는 오버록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네, 이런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페달. 이거 굉장히 유용합니다. 쭉 밟고 다 어떻게 쓰세요? 쭉 밟다가 사절 이거 딱 누르죠? 그죠? 근데 얘는 뒤꿈치 딱 밟으면 사절이 돼요. 한번 해볼까요? 딱 하고서 네, 쭉 하다가 뒤꿈치 딱 밟으면 네, 사절이 되죠. 아, 신기합니다. 네, 맞아요. 어, 어쨌든 이 제품 뭐 군더더기 없이 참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그래도 어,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가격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어, 네, 이 제품의 이제 사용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차차 업로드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소잉테라스 쏘테마왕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소잉테라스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